안녕하세요. 산채이야기입니다. 오늘은 일월 삼일 수요일입니다. 오늘도 십 종 준비를 했고요. 오늘도 다양하게 준비를 했습니다. 일 번부터 출발해 봅니다. 일 번의 환엽중투입니다. 변이 아주 좋은 환엽중투고요. 세 촉입니다. 이번에는 산반 호중투입니다. 두 촉이고요. 삼 번에는 어, 산반 중투, 너무 멋진 종자 산반 중투 광엽의 질부금입니다. 세 축이고요. 사 번에는 서호반입니다. 아주 멋진 종자 서호반이고요. 두 촉입니다. 오 번에는 산반 소심입니다. 산반 소심 화형도 아주 좋고, 어, 산반 무늬가 아주 잘 든 산반 소심이고요. 두 촉입니다. 육 번에는 황산반입니다. 산반 무늬 아주 좋고요. 어, 변도 후육질로 아주 좋습니다. 어, 세 촉이고요. 칠 번에는 태극선입니다. 칠 번은 태극선, 아, 중타, 중투 복색화죠. 태극선 세 촉이고요. 팔 번에는 비약입니다. 비약 자복색화 비약이고요. 어, 세 촉입니다. 구 번에는 금옥녀입니다. 홍화 금옥녀 두 촉이고요. 십 번에는 주몽입니다. 꽃이 정말 좋죠. 주몽, 어, 신화폼 세 촉입니다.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소개를 해드렸고요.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말씀드리겠습니다. 일 번입니다. 일 번에 어, 환엽 중투고요. 변이 아주 좋습니다. 환엽의 중투. 색감 변하지 않는 환엽의 중투고요. 무광의 환엽의 중투입니다. 아, 완전 후육질이고요.
일 번의 환엽중투입니다. 변도 좋고 무늬 엄청 좋습니다. 변이 너무너무 좋고요. 어, 잎폭이 정말 좋습니다. 후육질로 세 촉입니다. 세 촉이고요. 환엽중투. 일 번의 환엽중투입니다. 아, 세 촉이고요. 십사에서 영 점 구, 삼십오만 원입니다. 이 번입니다. 이 번은 어, 호중투고요. 호에서 중투로 발전한 개체인데 호중투입니다. 색감 좋고 무늬 좋고 어, 신화는 이렇게 발전을 했습니다. 이 번에 호중투입니다. 색감도 좋고 무늬 아주 좋습니다. 음? 이 번하고 삼 번이 바뀌어버렸네요. 표시를 잘 못했네. 이 번에 호중투입니다. 아, 삼 번 호중투 두 촉이고요. 십에서 영 점 칠, 십이만 원입니다. 삼 번입니다. 삼 번은 어, 삼 반 중투, 완전 광엽의 삼 반 중투 지부금입니다. 삼 번에 삼 반 중투 세촉 질부금입니다. 십육에서 이 폭이 일 점 영입니다. 십오만 원이고요. 사 번입니다. 사 번은 서호반입니다. 아주 멋진 종자 서호반이고요. 색감이 아주 좋습니다. 변도 좋고요. 어, 두 촉입니다.
사 번에 서호반 두 촉이고요. 아, 십삼에서 영 점 칠, 십삼만 원입니다. 오 번에는 삼 반 소심이입니다. 아, 완전 후육질로 삼 반 무늬가 그런대로 이렇게 들어있고요. 삼 반 소심. 오 번에 삼 반 소심 두 촉입니다. 아, 십에서 영 점 칠, 육만 원입니다. 육 번에는 황삼반입니다. 황삼반. 아, 삼반 무늬는 잘 들어있습니다. 이렇게 황색이 지금 삼반 무늬고요. 이렇게 아, 변이 그렇게 넓진 않지만 후육질입니다. 육질이 단단한 변에 삼반 무늬가 이렇게 들어있고요. 변이 아주 좋습니다. 육 번에 삼 반입니다. 황삼반이고요. 어, 세 촉입니다. 십삼에서 영 점 육, 사만 원입니다. 참, 어, 육 번부터 십 번까지는 사만 원씩이고요. 육 번부터 십 번까지는 그 각 번호 표기된 대로, 어, 잘 보시고요. 주문하시기 바랍니다. 육 번부터 십 번까지는 사만 원씩입니다. 아, 육 번에 황산반 세 촉 사만 원이고요. 칠 번에는 태극선입니다. 어, 중투 복색화죠. 태극선, 음, 세 촉입니다. 작도 그런대로 좋고요. 칠 번에 태극선 세 촉, 어, 십삼에서 영 점 칠, 사만 원입니다. 팔 번에는 비약입니다. 비약. 어, 이것도 복색화인데 자복색화 화형이 정말 좋습니다. 자색 복색도 예쁘고요. 어, 자복색화 비약 세 촉이고요. 이십에서 영 점 칠, 사만 원입니다. 구 번입니다. 구 번은 금옥녀고요. 금옥녀, 홍화 금옥녀입니다. 아, 두 촉입니다. 작도 그런대로 괜찮고요. 아, 구 번의 금옥녀 홍화고요. 두 촉입니다. 십오에서 영 점 육, 사만 원입니다. 십 번에는 주몽이고요. 화양과 색감 아주 좋죠. 주몽 두 촉입니다. 아, 신화 포함 세 촉이고요. 신화 이렇게 있습니다. 주몽 세 촉, 아, 십사에서 영 점 육, 사만 원입니다.
아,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말씀드렸고요. 이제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 번부터 일 번의 환엽중투입니다. 변이 아주 좋은 환엽중투고요. 완전 후육질로 부러질 듯한 변입니다. 이렇게 녹호성도 보이고요. 일 번의 환엽중투입니다. 세 촉이고요. 뿌리 아주 최상입니다. 아, 뿌리도 좋고 변도 좋고, 아, 짤막한 변에 완전 후육질로, 아, 무늬도 변함없는 개체고요. 아주 정말 멋진 종자입니다. 일 번의 환엽중투 세 촉이고요. 이 폭이 영 점 구, 삼십오만 원입니다. 이 번입니다. 이 번에는 삼 반 호고요. 어, 삼 반 호중투입니다. 삼 반 호에서 중투로 발전한 개체고요. 색감도 좋고 변이 아주 좋습니다. 뿌리는, 아, 뿌리는 세, 여섯, 일곱 가닥입니다. 세 쪽에 뿌리는 세 개, 여섯, 일곱 가닥. 아, 뿌리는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고요. 아, 건강한 뿌리 일곱 가닥. 자마 눈도 달려있네요. 이렇게. 이 번에 아, 호중투입니다. 삼 반 호중투 두 촉이고요. 이 폭이 영 점 칠, 십이만 원입니다. 삼 번입니다. 삼 번은 아, 삼 반 중투고요. 아주 멋진 종자, 아, 칠부금 삼 반 중투입니다.
세 촉이고요. 아, 뿌리 최상입니다. 아, 삼 번에 산반 중투 질부금입니다. 아, 세 촉이고요. 어, 이 폭이 일 점 영 센티미터, 일 점 영입니다. 일 센티미터고요. 이 폭이 굉장히 넓어요. 십오만 원입니다. 사 번입니다. 사 번은 멋진 종자 서호반이고요. 변과 무늬 아주 좋습니다. 무늬가 너무너무 좋아요. 화려하게 무늬가 아주 좋습니다. 아, 뿌리는 아주 좋은 편입니다. 뿌리는 여섯 가닥 아주 좋은데 일곱 가닥이네요. 일곱 가닥인데 두 촉이 일곱 가닥입니다. 제가 단단하게 철사걸이 엮어놨던 거고요. 아무 이상 없습니다. 뿌리 아주 좋고요. 아, 서호반, 화려한 서호반입니다. 두 촉이고요. 이 폭이 영 점 칠입니다. 십삼만 원입니다. 아, 오 번에는 삼 반 소심입니다. 변도 좋고 무늬 이렇게 잘 들어있고요. 거기다가 소심 예품이죠. 삼 반 소심. 아, 뿌리는 아, 일곱 가닥 정도 됩니다. 두 축에 뿌리 일곱 가닥 충분하고요. 아, 삼 반 소심입니다. 이렇게요. 아, 종자막 하시기 바랍니다. 삼 반 소심 안 갖고 계신 분들 예품이죠. 아, 오 번에 삼 반 소심 두 촉이고요. 이 폭이 영 점 칠, 화형과 무늬 아주 좋습니다. 육만 원입니다. 육 번에는 삼 반입니다. 삼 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요. 변도 아주 좋습니다. 이렇게 삼 반 무늬 다 잘 들어있습니다. 아, 뿌리는 두 촉에 뿌리는 여섯 가닥 이상 됩니다. 아, 건강하고요. 약간 탄화현상은 있지만 아주 건강합니다. 뿌리 아주 좋고요. 육 번에 삼 반 세 촉이고요. 이 폭이 영 점 육, 사만 원입니다. 아, 칠 번입니다. 칠 번은 태극선입니다. 중투복색화 태극선이고요. 아, 자마가 또 눈에 보이네요. 이렇게 지금 이 사이에 자마 있습니다. 자마 있죠? 아, 세 촉이고요. 뿌리 아주 최상입니다. 예, 자마가 여기 있습니다. 이렇게 보이시죠? 아, 태극선, 중투복색화 태극선 세 촉이고요. 아, 이 폭이 영 점 칠, 사만 원입니다.
팔 번입니다. 팔 번은 비약이고요. 중투 복색화도 갖고 계시는 분 많이 있겠지만 비약도 자복색화 화형도 좋고, 아, 자색이 아, 곱게 물든 복색화입니다. 화형이 너무 좋고요. 뿌리 최상입니다. 아, 볼 것도 없이 너무 좋고요. 아, 팔 번의 비약 세 촉입니다. 이 폭이 영 점 칠, 사만 원입니다. 아, 구 번에는 금옥녀입니다. 금옥녀. 아, 변이 아주 좋네요. 두 촉이고요. 아, 첫삭으로 엮어놓은 건 제가 그냥 단단하게, 아, 단단하라고 엮어놓은 거고요. 뿌리는 괜찮습니다. 뿌리 네, 다섯, 여섯 가닥, 여섯 가닥 있고요. 두 촉에 뿌리 여섯 가닥 있습니다. 그리고 자마 보이시죠? 자마도 잘 달려 있습니다. 금옥녀 두 촉이고요. 홍화입니다. 홍화. 아, 이 폭이 영 점 육, 사만 원입니다. 십 번은 주몽입니다. 꽃이 정말 좋죠. 화형과 색감 아주 좋고요. 주몽. 아, 주몽 신화팜 세 촉입니다. 세 촉이고 뿌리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여섯 가닥입니다. 여섯 가닥에 세, 세, 여섯 가닥, 일곱 가닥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주몽 세 촉이고요. 아, 이 폭이 영 점 육, 사만 원입니다. 아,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가격과 사이즈, 뿌리까지 다 보여드렸고요. 오늘도 나름대로 멋진 종자 준비를 많이 해봤습니다. 일 번, 이 번, 사 번, 아, 오 번도 다 좋고요. 삼 번은 삼 번 육도 칠 부분 아주 멋진 종자죠. 아, 이렇게 해서 오늘도 십 점 아, 올려봤습니다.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고요. 내일 열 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